안녕하세요. 센트리얼 휘트니스 트레이너 단테입니다. 오늘은 볼륨 있는 가슴을 만드실 수 있는 세 번째 시간으로 덤벨 풀오버라는 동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덤벨 풀오버라는 동작을 하시게 되면 가슴의 전면에 강한 자극을 주실 수가 있고요. 볼륨을 올려주는 운동으로 가장 유명한 운동이고요. 이 운동을 하시게 되면 일반적인 가슴 운동에 비해서 전체적인 볼륨감을 높여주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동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덤벨의 위쪽을 손바닥을 펴서 잡으신 다음에 누워 주십시오. 그 다음에 아치를 유지하신 상태로 덤벨을 머리 위로 넘기셨다가 가슴을 조여내듯이 밀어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밀어내는 동작에서 어깨가 너무 앞으로 나오게 되거나 팔꿈치를 너무 모은 자세로 밀어내시게 되면 가슴보다는 삼두가 자극을 더 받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로 벌려 놓으신 상태에서 동작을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런 방법으로 한 세트당 십이 회나 십오 회 정도씩 세 세트 정도를 반복을 해주시면 충분한 자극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러면 반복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.